안녕하세요.
민트
미로 입니다.
입니다.
아, 정말 콜라보는 힘들다. 자, 목요일 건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수요일 날은 민트님 방송에서 잠시만요.
바이러스 배포금지.
잠시만, 잠시만요. 제가 말할 게 있어요. 가만히 있으세요, 거기에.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 일 나는 바이러스를 치유하면서가 예?
말하지, 아니, 말하지 마시라니요. 아, 잠시만 멈춰보세요. 저기요, 민트님. 잠시 멈춰보세요. 여러분, 자, 수요일날 민트님 방송 시켜주기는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민트님 방송에 나오는 걸 보면 됩니다. 맨, 엄청 많이 올리고 계시고요. 그쵸?
유명한 바이러스가 퍼졌다. 예.
아니, 너나 너나 켜있죠. 제가 먼저 이제 이걸 내가 읽을 차례예요. 식당에서 바이러스에 감염된 감염자들은 감염된 지 약 열두 시간 만에 모두 사망했다.
열두 시간 만에 감염된 사람들은 모두 사망하게 만드는 이 바이러스는
감염자가 기침만 해도 감염자 주위에 있는 사람들 모두 감염시키고,
감염된 감염자 모두 열두 시간 만에 사망하게 만드는 치사율 백 퍼센트 바이러스다.
이 바이러스에 걸리면 기침이 계속 나고 죽을 때는 칼에 찔릴 듯한 심한 고통을 느끼며 죽는다.
학교.
어, 뭐야, 뭐야. 그, 정신인데, 이거. <coughs> 컬러, 컬러.
바이러스에 감염된 선생님 기침 때문에 선생님 반학기 전체 바이러스에 그렇죠.
<laughs> 정신이 기침 작작해를 씨발로마.
앞으로 나가.
앞으로. 화장실. 아, 씨발, 작작 기침해라! 바이러스 감염된 사람의 기침 때문에 주변 머리를 보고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
컬러, 컬러! 어, 나가는 거.
아니, 왜 나다.
죄송합니다. 님 차례예요.
내가 이거 잘해.
응. 님 나갈게.
분명히 식당 안에서 바이러스에 감염됐던 사람들이 그 바이러스가 퍼졌을까? 모르겠어요.
바이러스가 퍼지게 되는 이유는 알려면 식당에 있는 씨씨티비를 확인하는데.
뭘 썼냐고.
이게요. 음, 여기요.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이 들어있는 옷을 입고 하면
보세요. 이곳을 상계 넣었. 네, 없네.
잠시 후.
내가 저 차례예요. 어제 식당에 있는 길로 왔어. 사람 보진 않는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걸어다니던 길이었는데.
뛰어가자. 뛰어가자. 그런 해설 나오잖아.
네.
한 번 더 하기로 하자. 다른 거 말라면, 오케이? 그것을 뛰어가자 화장실 읽으면 그건 별로 길지 않잖아요.
뭐라고요?
그러니까.
뭐라고?
내 차례인가? 바이러스를 감염해서 죽은 감염이다. 가까이 왔다가는 감염 순간
저곳에 죽은 감염자들이 많다. 아니, 저기요. 기분이 나빠요, 저는. 나나나나 씨씨티비를 보고 식당
나는 스티브다. Oh my god.
찾아와야 돼요. 한쪽 길에 있던 죽은 감염자는 저 감염자, 감염자, 감염자.
나 감염자 봐봐. 감염자는 다 스티브가 된다. 깜짝이야.
저도 감염자예요.
혹시 몰라 카페 밑에 있을지. 없네. 그렇게 생날렸다 했다. 빨리 와요.
아니, 있을지도 몰라요. 저기도 있잖아요.
먼 곳은
여기 있다.
흰색 질에 있던 죽은 감염자.
이모도.
됐습니다. 있어요. 빨리 열어주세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감염자 좀 벗어요 이제 우리. 이게 제
잠시만요.
열어요.
들어가지 마세요. 아, 여기 뭐.
아, 뭐. 열었어요. 아, 열었어요. <laughs> 아, 내, 내가 할게요. 아, 좀, 내가 할게요.
식당 안에 주변 사람들 감염자들이 많다.
비요. 천장 시비가 보인다.
어후.
어, 이놈의 피 같은 씨.
식당에 사람들
한 결과 바이러스에 걸리고도 죽지 않고 살아남은 생존자가 있다.
생존자는
다른 감염자들은 식당 안에서 피를 흘리며 죽었지만 그 감염자는 홀로 식당을 빠져나갔다.
그 감염자 식당에 빠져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바이러스를 옮겨준 것 같다.
하지만 피봐. 이건 가지고는 정확히 그 감염자가 옮겼다고 보긴 힘든데.
감염자 확실을 지금 찾아야겠다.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삼 일 내가 한 육 학년 했을 때? 아씨, 때로 넌 사 학년 했을 때야, 멍청아. 바이러스 퍼진 지 하루 만에 아, 이거 안 보여. 감염자가 약 삼십만 명 늘어졌다.
내가 해야죠.
아, 그래요? 어, 나왔다.
어? 잠시만요, 여러분.
아니, 왜 그래? 톡톡톡 날려주고.
어, 내가 이거 멈췄다 멈췄다 괜찮다.
알아요. 내가 켰지로. 아, 따라라 따라 따 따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퍼진 지 하루 만에 감염자들 아, 조용하세요 좀. 바이러스가 퍼진 지 하루 만에 감염자가 약 삼십 명이 늘어났다.
호호호. 난 감염자다. 난 감염자다. 내 차례예요. 그쵸? 비켜요. 비켜요.
아, 저기 님이 하는 거야.
안 비. 아니, 차례야 이게.
아, 저기라고, 저기, 저기, 여기.
아, 이거? 아, 이건 너무 작잖아.
해야 돼요, 그거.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 지금 이거 하는 거죠.
바이러스가 퍼, 바이러스가 퍼진 십 일째다.
내가 이렇게 작으면 내가 더 한다 했잖아. 바이러스가 퍼진 지 십 일이다.
그런 말 안 했잖아요.
감염자는 무려 약 팔만 명. 이제 님 차례예요.
치사율이 백 퍼센트이고 기침한 번에 순식간에 주위 사람들이 감염되고. 이것도 작으니까 내가 이길 거야요.
아니, 안 찢어? 아, 제발 그게 아니잖아요. 잘 들어봐요. 막 화장실 뛰어가시고 그런 거 있죠. 그건 문장이 아니잖아요. 약간 음, 맞는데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빨리 읽어요, 그냥.
전 세계 인구 중 최소 팔십 퍼센트 사망할 것을 예측하고 있다.
더 이상 피해를 먹으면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서울다시피 바이러스. 바이러스 이 편도 만들어집니다.
너 내가 이 음, 어떻게 됐다고 맵 검색에서 땡땡땡이라고 조용한 제가 만든 바이러스 나옵니다. 많이, 많이 다운받아주세요. 바이러스 끝. 엔딩도 안 보여주고 이거 어쩌자는 거예요?
그렇게 미로와 미, 민트는 감염자가 됐다고 한다.
자, 다음 게임 보러 갈게요.
없는데 끝.